오, 아, 분위기 좋습니다. 갈대하고 안에 물수세미가 좀 있네요. 현재 이 자리 제가 전빵 펴볼게요. 또 기대감이 또 올라갑니다. 분위기 너무 좋아서. 일단 주변에 쓰레기가 좀 있는데 좀 제가 늦게 들어온 관계로 전빵을 먼저 피고 쓰레기를 나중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달렸다. 와, 와, 이게 뭐고? <laughs> 붕어 말했습니다. 벌써. 자동빵 붕어. <laughs> 식사하고 왔는데 벌써 한 마리 나왔어요. 자동빵. 아, 잘하면은 잘해야 6치. <laughs> 수철 이만 갖고 나왔어요. 야, 그래도 초저녁에 한 마리 나와줍니다. 또 이렇게 또 자동빵 돼가지고. 아, 트위스트 붕어 이 자동빵도 잘 되네요. 와, 바늘 좋아요. 야, 안녕하세요, 한출조입니다. 오늘도 물가를 찾았습니다. 여기는 영천에 있는 강계고요. 들어올 때 날씨가 흐리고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강계는 바람이 불면은 낚시하기 좀 힘들기 때문에 그걸 조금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밤이 되면서 바람도 좀 자게 됐고, 그리고 분위기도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또 늦게 들어오다 보니까 바로 또 전빵을 핀다고 급하게 전빵을 폈네요. 낚싯대는 총 14대, 길게는 3, 4대, 짧게는 2일대에서 넣어놨고요. 오늘 미끼는 껌딱지 사합 해서 넣어놨는데 계속 잡고기가 글루텐을 지금 다 먹어 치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잡고기 성화가 너무 심해 이제 도저히 안 되면 때는 제가 옥수수로 해서 낚시할 진행이고요. 평균 수심이 긴대 기준 지금 메다 한 30 정도 나오고요. 가까이 2일대 기준 메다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바닥에 물수세미하고 일부 말풀들이 있어가지고 없는 곳을 찾아서 제가 넣다 보니까 조금 대편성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 근데 일단은 지금 바닥을 찍는다고 다 찍어 놨기 때문에 지금 강계니까 고기가 회유를 하면은 제 미끼를 또 먹어줄 거라고 생각하고요. 잠시 식사를 하고 오니까 <laughs> 자동빵으로 6시에서 한 7시 사이 되는 붕어 한 마리가 나왔어요. 초저녁에 일단은 붕어가 나와주는 거 보니까 활성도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물색도 괜찮고, 일단은 지금 제가 있는 자리가 본류다 보니까 지금 조금 나가리가 조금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조금 극복해 가면서 오늘 밤 낚시를 진행해야 될 것 같고요. 또 여기 영천에 있는 수로에 또 좋은 붕어 만나볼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야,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주말이라 그러나 많은 조사님이 앉아 계십니다. 저 위에부터 해가지고 아래까지 전부 다 엄청나게 많은 조사님이 앉아 계세요. 일단 고요한 게 기대됩니다.
걸었다, 한 마리 걸었다. 걸었다. 오, 걸었다, 걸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마리 걸었다. 한 마리 걸었다. 오, 이번에 제대로 걸었다. 오케이, 오케이, 한 마리 걸었다. 아, 야. 뭐, 그렇지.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오호. 사이즈 좋고. 오호, 사이즈 좋아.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아, 입질. 정말 약하게 하네. 오. 그래. 나이스다. 와. 이게 낚싯대 지금 이러고 있었는데. 일단. 낚싯대 이러고 있었는데, 지금. 아. 한 마리 했습니다. 하하하. 오, 그래, 좋았어, 좋았어. 사이즈 좋아. 와, 빵 좋다. 와. 야. 와, 이건 월척이다. 와. 어떻습니까? 와, 빵 좋다. 고기 너무 이쁘다. 보십시오. 와. 와, 트위스트 붕어. 바늘 너무 잘 걸립니다. 이야. 이건 월척입니다, 월척. 한 번 더 월척, 월척. 볼까요? 와. 야, 저거 특별이다. 30.3. <laughs> 야, 딱 대고 3.3입니다. 3.3. 와, 어디 턱, 이리 딱 정말 턱거리고. 근데 빵이 완전 장난 아닙니다. 와, 보십시오. 빵. 야, 고기 너무 이쁩니다. 아, 그리고 월척 한마리 했습니다. 아, 기분 좋아요. 야, 입질이 억수로 간사하네. 밑에 수초가 있어서 그렇다. 밑에 수초가 있어서 올리지 못하고 살짝 끌고 들어가는 그런 입질이 보이네요. 아, 일단은 좋은 붕어 나오니까 기분 좋습니다. 아, 너무 이쁘다. 정말 이뻐요. 와, 빵도 좋다. 와, 어떻게 최고 이러노? 강붕어 치고는 너무 최고 좋아요. 와, 나이스, 나이스.
정말 너무, 오, 야, 이 잔챙이가 나오네, 또. 박았다? 박지 마. 박으면 안 돼. 잔챙이에서 박으면 안 돼. 나와봐. 보자. 나와봐라, 나와봐라. 빨리 나와봐, 나와봐. 그렇지, 그렇지. 야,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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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해. 올라온다. 오. 야, 보이십니까? 붕해. 야, 요거는 5치 되겠다, 5치. 와. 야, 이게 찌를 쪽쪽 올리다가, 야. 참. 일단, 마리수는 나오고 있는데, 사이즈가 조금 아쉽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 포켓 작업 안 한 상태에서 찌를 담가 놓으니까, 고기가 이제 입질을 하면서 올리는 것도 있지만 좀 내려가는 입질도 좀 있네요. 왜냐면 지금 그 수초 사이를 지나가면서 들 수 있는 공간이 적다 보니까 살짝 까짝거리다가 가져가는 입질도 간헐적으로 있어요, 지금. 조금 사이즈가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월척급 이상 허리급 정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제 시작이니까 더 기대 한번 해볼게요. 힘없이 나오네 또. 힘없이 나와. 아하, 붕어가 너무 많다. 와, 이 붕어 또 붕어 나왔습니다. 야, 진짜. 아하, 붕어가 너무 많아요. 오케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거기 계속 나옵니다. 아이, 이거는, 이거는, 아, 이거는, 발갱이다, 발갱이. 아하, 이 발갱이가, 근데, 발갱이 더 잘 어울려요. 아, 발갱이도 빵이 완전 장난 아닙니다. 나온다. 나온다. 아침에 한 마리 나온다, 아침에. 아이고, 이거, 오, 씨. 이거 난리 난다. 아, 빵 좋은 붕해. 와, 저 건너편에 정말 엄청난 많은 조사님께서 들어오셨네요. 와, 야, 엄청납니다, 지금. 야, 조금 호조항이라는 걸 좀 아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제 자리는 지금 유속이 있어가지고, 아, 나가리가 좀 많아요, 지금. 그래도 저러다가도 입질이 오니까 다 아침장 보고 있어요. 아, 있으면 되는데. 왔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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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고? 큰거 같다. 오케이. 나이스. 아, 저거. 바로 있어. 아하.
아유, 근데 이거 어떻게 하니? 어떻게 돼야 촬영 낚시 안 되겠네. 9시네, 9시. 붕어는 이뻐요. 정말 이뻐. 와. 근데 사고 쳐놨어요. 이곳 영천에 있는 강계에서 하룻밤 낚시를 해봤습니다. 초저녁부터 자동빵 되면서 꾸준하게 붕어가 나와서 마릿수 손맛은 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원하는 대문은 <laughs> 월척 한 마리 빼고는 나오지 않아서 조금 아쉬운 감은 있지만, 없는 자리에 또 볼리에 앉아서 낚시를 했는데 그래도 붕어가 많이 좀 나와줘서 또 하룻밤 또 재미나게 또 즐기는 것 같습니다. 이제 가을이 무르익어 가면서 저녁 때는 한기를 느낄 정도로 많이 춥습니다. 방한 장비 꼭 챙기고 가셔가지고 또 안전하고 좋은 조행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야, 이거 뭐고? 야, 망이네. 망이지, 망이지. 아, 망이네. 우와, 지금 아침에 붕어가 막 찌를 몸통까지 올렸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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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laughs> 사이즈가 <laughs> 요래요. 아, 정확하게 트위스트 붕어 딱 걸렸습니다. 이렇게. 아, 보십시오. 아, 야, 붕어는 정말 최고 좋고 이쁜데 정말 사이즈가 마음에 안 드네. <laughs> 아, 또 어제 잡은 좋은 붕어들 또 자연의 품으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고맙다, 고마워. 아이, 고맙다.
우와. 와, 보십시오. 월척입니다, 여기. 딱 턱걸이 월척. 정말 이쁩니다. 붕어. 와. 야. 야, 거기 진짜 이쁘다. 잘 가라. 나머지는 뭐 그런 것도 사이즈 그래도 이런 건 괜찮아요. 아이고, 나가 나가. <laughs> 야. 보여줄게, 보여줄게. 고맙다. 주변에 있는 쓰레기 정리하겠습니다. 내가 없었던 것처럼 쓰레기는 고향 앞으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